네네.
거점하네. 애들 좀 많다?
많다.
이거 몇 초지? 한 가자.
신속 쿨이야?
네.
비어진만 돼요.
나도 하나 있어요.
2번부터 고.
2번.
네.
이결과 이띵
2, 3. 네.
2번 전보.
동물.
이전부 일등
네. 3으로 돌리자. 아, 3, 3 너무 멀다. 이거 1번 보자. 1번. 1번 보자.
꼈어요.
네. 1번 봐. 1번 봐. 오케이. 이거 2, 2, 2.
2.
2, 2 봐. 2 봐.
쌍성님 멀어.
아, 거리래.
네, 괜찮아요.
아, 거리.
다시 1. 다
1.
쿨 일어났어요?
잡았어, 이거. 네, 다 잡았어.
치유 딸인데 마무리 안 돼.
네.
잡았어요.
네, 3, 3 봐, 3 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
3 다 빠뜨렸고. 3 안 되나?
아, 3 딸핀데.
너네가
3 제가 잡아요.
방 먹나?
네, 4, 4, 4, 4.
3번 죽었어요. 4번. 1번 잡어.
네, 뒤에 또 온다. 이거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하트 쪽으로 와.
네.
하트 쪽으로 와. 내려와.
마주 좀 왔어요.
마족도 왔어요.
네, 하트 쪽으로 내려와. 이거 한 바퀴 돌릴 거야. 우리가 어그로잖아.
오케이.
네, 한 바퀴 돌릴 거예요. 대기, 고. 1번 보면서 갈게요. 고.
1번.
네.
아, 손이 없어요.
네.
면제.
1, 2 봐, 1, 2.
네.
네, 다시 1, 다시 1.
1.
네, 네.
중.
1, 5, 1, 5. 바로 2, 2.
무슨
매즈, 이거는 마도 매즈 고정해놔요. 네, 다시 1, 1쪽으로 오세요. 네, 수호는 버리고, 다 수호네. 아무거나 치세요. 밥도. 네, 하트, 하트.
왜 났어?
안녕하세요. 한 마리 움직였거든. 이거, 그거 아니다. 쌩님들, 발붙이면 죽어요. 나이스 대사. 이거 봐. 얘도 균 안 키네.
왜 이래?
이걸 이제 키네. 어디 가는데?
왜 일로 방향을 두
그냥 가지.
근데 그냥 가서 죽긴 해. 앞에. 이거 진짜다.
와요.
진짜다, 이거.
면제됨.
네. 1번 마도예요. 고!
네.
1번부터 고. 안 되면 이거 앞에 3번부터 봐. 3번부터 봐. 3번부터 봐.
3번.
네. 3번.
면제.
1번 들어와요.
네. 3번 까고 가시죠, 그냥.
1번 마차.
네.
네.
3번 안 밀린다. 1번으로 돌려요. 1번 돌려.
1번.
네.
바로 2. 2번 멀고 3으로 돌려. 3으로 돌려. 3 올려.
3에서 고갈.
네. 3 보고 6 볼게요. 6. 5 보자. 5.
네.
5. 5.
5, 5컷.
5 컷. 네. 4. 4봐. 4봐. 4 봐도 되겠다. 4, 6 볼게요.
네.
좀 갑시다. 행위.
아, 근데 얘네 스킬이 진짜 이상한데요?
6.
땅정이 피가 별로 안 달아.
맞아.
제가 썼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부쉈는데 피 주려고 보는데 피가 안 달아, 이게.
아니, 고리, 아니, 오른쪽에 한 번 더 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 하는데, 이거. 뭐 하는 짓인데, 이거.
아, 모베드.
그냥 돌기만 하는데.
아,
오케이, 하트, 하트.
간다.
네.
애들 와요?
1번 정령, 1번 정령, 2번 정령이다. 오케이, 이거 DP 좀 나가자.
연결 끊었어요. 연결 끊었어.
네. DP 좀 나가자. 1번 고. 나 6구, 6구, 나 6구, 6구 열어줘, 6구.
연결 중, 연결 중. 굴렸어요.
2번 쪽으로 좀 내려와 주세요, 우리. 2번 쪽으로 좀 내려와. 2컷, 오케이. 이거 3, 3 쪽으로 와. 3 잡아뜨려.
3.
어, 좀 멀다.
네, 바로 6. 4 보자, 4, 4, 4. 나 공절 굴렀고. 괜찮아, 괜찮아.
아, 저도 굴렀어요. 저도 굴렀어요.
괜찮아, 천천히 봐. 이거 4번 쪽으로 올게요, 우리.
내가 서고.
4간결.
아, 몹한테 죽은 것 같아.
목이 너무 아프다. 나 좀만 빠졌다 들어올게. 이거 2번부터 다시 볼게요.
아, 3번.
2번부터. 2번.
2번.
나 죽었다.
나 실명. 오케이. 천천히 보자. 나 균이 없다. 이거 선부 되나?
아, 몹사, 몹사.
까비 키볼게요.
두 번 다 몹사요. 아까 걔가 6번이 돌면서,
여기가 한편에.
내릴게요. 내릴게요.
저기 맞네.
내릴게요. 우리 1번, 1번 볼 거야.
네.
1번 내려갔나?
아니, 아직.
오케이. 그럼 3 쪽으로 봐.
1번 내렸어.
1번부터 봐요. 이러면.
1번 마타. 1번 굴렀어요.
네, 나 중앙에서 고갈. 중앙에서 고갈. 바로 3 봐, 3 봐, 3 봐, 3, 4, 5 볼 거야. 3.
세상에 정령.
네.
정령 하나 더 있어요.
네. 3, 5, 3, 5.
중앙에서 고갈.
네, 바로 3. 3 올려. 오케이, 4. 6. 다.
4번 청사, 4번 청사.
네.
다 살았어요. 내가 아까 없어서 우리가 죽은겨.
여기로 가자. 그래. 안녕, 얘들아.
5.
그거보다.
하지 마.
천천히 봐요. 천천히. 1번 마도. 3번 쪽 보면서 가자.
한번 찍었고.
네. 매도 신경 쓰지 말고.
유진이요?
오케이. 네. 1번 뭔다? 뭔가? 1번 들어온다. 1번 보자. 1번.
3번 정설, 3번 정설, 3번 정설.
1번 보자. 네. 1번 전부 들어갔고 2번 보자. 2번.
이진이요?
네.
이진이 없어요?
2 간결.
아,
오케이.
2, 발목.
네. 3. 3.
3.
네. 바로 1번 쪽으로 오세요. 이거 4번은 신경 쓰지 마세요. 땅정이 제가 보고 있어요.
네.
1 반사다 4번.
이거 안 깨.
네. 1번 봐요. 1번 봐. 1번 봐. 계속 봐.
1번 마타, 1번 마타,
1번 계속 봐.
1번.
1번 마타, 마타.
1번 1번.
네.
네, 매즈.
손님 또 오셨네. 지금 오셨어.
하트로 오세요, 하트. 이 밑에서 위로 가자. 중간 하나씩 드세요, 이거. 나 그 먼저 쓰고 올라갈게.
<clears throat> 챙길게요.
네, 1번 마도, 2번 마도. 나 6번 쪽 찍을게. 아, 10. 일로 와. 싸우자. 내가 이거 수폭 다 맞아줄게, 다 맞아줄게. 환영, 1번 환영.
한신속.
네. 1번부터 봐. 1번 쪽 고갈.
공절 중, 공절 중.
네. 1번 봐줘.
저도 고갈.
네. 1번 단절이다.
1 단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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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전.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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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 멀다. 3으로 돌릴게요. 3. 3 올려.
나 넉배. 나 6번. 아.
3 봐. 3, 3, 3, 1, 2 볼 거야.
돼. 나 일났어.
3 잡아뜨려. 오케이. 1, 2, 1, 2, 1, 2, 1, 2.
아, 못 들었다.
1, 2.
제가 찍을게요.
1. 네. 1번 충이 없어.
잡으세요, 잡으세요.
바로 2, 2, 2, 2.
네네. 저 마비요.
2, 2 잡아뜨려.
저 마비.
3번 일어났어요.
네.
3번.
1다 2번 봐줘. 2번 봐줘. 2, 3 볼게요.
네, 2, 3.
네. 2번 봐줘. 계속 봐줘.
정말?
네. 바로 3, 3,
2번 컷.
<clears throat> 3, 3, 3.
3, 3, 4, 4, 4, 4번 보고 5번
4.
4 단전.
볼 거야. 4번 보고 5번 볼 거야.
정박이요.
5,
6번 속박.
5번.
6번 간결.
네. 5번 잡아뜨려. 오케이. 6.
들어놓구나.
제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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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네, 왼쪽.
홍사판.
네.
마도 싸우고 있어요.
네. 이거 6번부터 가자. 6번부터 가자. 6번부터. 나 살짝만 돌게.
6이요.
6번 측, 6번 측.
네.
공절 중, 공절 중.
네. 1번 쪽으로 다시 봐. 1번 쪽으로 다시 봐.
1번.
네.
정말.
1번 빠졌고 3으로 볼게요. 3.
여기 종려, 까비.
3 올려, 3 올려, 3 올려.
좀 빠졌어요.
네. 3컷. 오케이. 1번부터 다시 볼게요. 아야, 6번 보자. 6번. 6 보자. 6. 6 대역이거든. 6.
선생님, 내가 서고.
저 중앙에서 고갈.
3 일어나서 3, 3, 3, 3, 3.
나 공정.
3. 아, 굴렀어요.
네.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봐. 천천히 봐. 6 보고 3 볼게요. 6 보고 3.
2컷.
3.
3.
3 잡아뜨려. 바로 1, 1, 1.
1. 1번 간결.
네, 바로 4. 위에도 있거든요. 1번 쪽 보면서 갈게요, 일단. 여기서 정리 좀 하고. 반사, 오케이. 하트 쪽으로 올라오세요.
지우개 난데요.
네, 천천히 볼게요. 3번 치유거든. 이거 1번 쪽으로 좀 내려와 주실래요?
네.
네.
지우개.
네.
1번 발목.
네, 2번은 신경 쓰지 마. 1번 쪽으로 내려가자, 우리.
정말.
네. 나 1번 쪽에서 고갈.
저로 고갈.
네.
선생님.
네.
아, 나 넘어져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봐. 천천히 봐. 1번 쪽으로 봐.
1번 간결.
네.
했어요?
넘어뜨렸어요. 아우.
네. 1번.
정말?
아, 이거 공성 봐야겠다. 4번 보자, 4번.
4번.
네. 오케이. 다시 1, 1, 1.
1번 보고 3번, 1번 보고 3번 볼게요. 1번 보고 3번.
1번 왔어요?
바로, 네, 3번 볼 거야, 3번.
여기.
오케이. 이거 2번, 2번.
수고.
2번 다 빠뜨려. 2번 다 빠뜨려. 오케이, 6.
결과.
네.
6번 간결.
네. 6달, 오케이.
나 환송 좀.
앞에 온다.
온다.
나도 변신.
하고 안 돼요?
네, 앞에 거부터 봐요.
나 돼.
1번부터 갈게요.
요즘
네.
네. 1번 쪽 고갈.
낙인 한번 쳐볼게요.
치유 안 보인다. 3번 보자, 우리 3번 보자, 3번 보자.
3번.
3번. 3 다 빠뜨렸어.
네.
우리 1번 쪽으로 갈게요. 1번 3으로 바꿔요. 3번부터 고. 투 치우거든. 3번 멀면 4번 보자.
네.
4번.
급하게 마도,
네.
마토 마차, 마도 마차.
네. 바로 4번 봐, 4번 봐. 1번 컷했어, 마도.
3컷.
네. 마도 컷 안 됐다. 4. 바로 4 봐, 4.
치유 다 지웠어요.
4, 4.
치유 다 지웠어.
네, 4.
한번 다 지웠어.
네.
아, 떴다. 나이스.
그리고 바로 2번 쪽으로 봐, 2번 쪽으로 봐. 네, 애들 보여요. 보여요. 보여.
네.
이제
응.
1번부터 가자. 고.
했어요.
저 대장군 변신.
네.
6번 속박 해놨어.
뒤에 거부터 잡자. 3부터 가자. 네, 앞으로 쭉 가. 앞으로 쭉 가. 쭉 가. 쭉 가.
앞으로, 앞으로.
괜찮으니까 1번 마도. 스님님 점사 맞는다.
들어간다.
나 1번 쪽에서 고갈. 바로 2번 봐.
저 뒤에 있어요.
2번 봐. 2번 봐.
2번 반사.
2번 반사 4. 4로 돌려. 그러면 4로 돌려.
도착하면 면제.
4.
2번 컷. 4번.
네, 4 잡아뜨려.
4번 발목.
네, 반사. 바로 6 봐. 6 봐. 6 봐.
2.
치유
네.
또 발목.
도망가요.
네. 네, 이거 3 쪽으로 봐요.
안 되지, 안 되지.
한번 마차.
네, 4. 싹 다 쳐네, 이거. 4. 나 이거 강사 맞춘다. 나 크게 본다. 나 저 뒤에 거 본다.
4번 속박.
안녕하세요.
저희 왔어요.
싸우고 있다. 2번 쪽으로 갈게요, 우리. 네. 바로 4.
중앙에 고갈.
4. 4 마비거든.
4컷.
네, 3, 3, 3 봐.
3 보는 중. 3컷.
네. 다시 1, 2, 1, 2. 애들 더 떨어졌다.
요즘 우리 신속이요.
네, 이거 스킬 올라가야 돼. 스킬 올라가야 돼. 3부터 볼 거야.
네.
3부터 볼 거야. 3. 3 봐, 3. 3 올려. 나 암소, 암소, 암소,
지훈이요.
두 명 있어, 두 명 있어.
암소. 네, 1.
아, 부른다.
네, 3번 봐요. 3번 봐.
떴어요.
네, 3번 봐. 괜찮으니까 3번 봐.
그냥 불러요.
네.
떴어요.
아.
너무 멀다.
아, 손님 멀어.
아.
나 괜찮아. 천천히 봐, 천천히 봐.
내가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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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3번 봐줘, 3번 봐줘.
힐 받고 움직여.
네. 3번 봐줘. 3번 봐줘. 이거 봐줘.
컷.
결계.
네, 3번 봐줘요. 이거 집손이랑 다 털렸다, 얘들. 3번 강습. 오케이, 3번 2번 마무리 가자. 오케이, 1. 4 보자.
1, 1, 4,
4, 4, 4. 4.
4컷.
오케이, 1.
1,
따따따따. 우리 스킬 뭐 돼요?
비오진만 돼요.
네, 오케이.
2돌 1분.
네.
변제도 돼.
오케이.
무슨 변신 하나?
네. 이거 4번이에요. 오케이, 앞에 거 6번부터 봐.
비오진.
오케이.
6번 반사.
다시 3, 3. 이제 3 볼 거야. 3 볼 거야.
응?
3 잡아뜨려.
면제.
3부터 봐요.
고갈.
네. 나 발배. 오케이, 열어주고. 찍어.
아, 3, 아,
6번 바로.
네, 3 봐, 3 봐, 3 봐.
3 컷.
오케이, 2, 2, 2. 앞에 거 볼 거야, 앞에 거.
나, 서, 공서.
어. 공성?
아니, 범.
2컷, 2컷, 2컷.
4, 4, 4.
4,
4. 3 일어났다. 3 보자, 3.
3,
3 잡아뜨렸고.
3, 네.
오케이, 2, 2, 2번 볼 거야, 2번.
2번, 2번 컷.
네, 2번 봐, 2번 봐. 2번 계속 해피.
계속, 계속.
네, 천천히 봐, 천천히 봐, 괜찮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네, 다 잡아. 4.
가요.
아.
6번 신경 쓰지 마. 6번 내가 볼게. 오케이.
도망갔어요, 쟤.
보면 난리 난다, 이거. 앞에 정면.
동비씨.
아, 거리 나온다. 그렇지. 오, 고마워, 얘들아. 쭉 올라갈게요. 용팔씨 반갑고.
오, 용기 있어.
용팔씨 간결인데. 1번부터 갈게요. 1번부터 고.
위에서 비오진.
네, 1번부터 봐. 1번.
1번 고갈.
네, 1번 쪽에 나도 고갈. 1번 잡아뜨려.
네.
1번 발배. 오케이. 이거 2, 2, 2, 2 봐, 2 봐.
오케이.
2 봐요.
2 멀어요.
네, 3으로 보자, 그러면. 3 잡아뜨려.
마비.
3 봐, 3.
위.
3컷, 4.
3컷.
네.
아, 떨어졌다.
네. 반사. 천천히 봐요. 천천히 쭉 오세요.
어머.
저 2번 보는 중.
네.
2번 또 갈랐네.
이건 날랐어요.
네, 하트 쪽으로 오세요.
네.
뭐야, 이거 용팔씨. 네, 왼쪽.
하나.
아니요, 많아. 한 파시야.
오, 맛있다.
네, 4번부터. 좀 많다, 애들. DP 다 나가야 돼, 이거.
4번.
DP 다 나가야 돼.
비오진.
1번 마도다. 1번 마도. 간다.
네.
나 천천히. 나 좀만 케어해줘. 케어해줘. 오케이. 나 들어간다.
결계.
2번부터 간다. 중앙에서 고갈.
고갈.
2번 뭔가? 5번. 5번. 5번 볼게요. 5번.
2번 고갈. 와!
와.
어?
와, 나 떴어?
5.
아, 터졌어요.
5컷. 다시 1.
나 마비.
1.
나 죽었어?
1 다 빠뜨려.
너무 많은데?
너무 많아.
일단 런 좀 쳐보자.
똥고기 변신이 오고.